저희 남편은제 취향은 아니에요 우리가 성욕이 생기는 거거든요 정력 음식인지 모르셨죠? 핫한 really? 거에 <laughs> 굉장히 굶주려 있어가지고 원하는 부위를 두 손으로 조물조물 어, 미치는 어, 거예요 우리가 봐도? 저녁이 생기는 거거든요 강력 음식인지 모르셨죠? 자꾸 상승하게 되잖아 과연 이게 전파를 탈수 있을까? 탈거 어, 같아 내가 오늘 좋은 걸 준비했어 접수는 각자 하자 응. 다른 남자 손을 가을 일이 없죠. 없어 오빠가 점점 날라가요 저희 남편이 네, 죄 취향은 아니에요 나... 네... 는다 <laughs> <laughs> 아, 신고에 굉장히 굶주려 있어가지고 s n f 대란템, 가전, 뷰티 꿀템이 들어있습니다 아, 이거 진짜 예쁜 거잖아 이슬 하나만 넣어주세요 여기가 방송인지 아닌지 자꾸 착각을 해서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? 야 아수라장이에요 진짜 아수라장이다 여러분 채널 보정하세요 컬러지 아, 않은 남자들 어때요? 제목 좋다. <웃음> <맞아>. <웃음> 어. 어. 이제는 뭐예요? 아. 아니 근데 오늘 제가 듣기로 또 남편 자랑 되게 많으신 분이 아, 한번 오신다고 들었거든요. 아, 또 누가 있을까? 세대기라고 네. 세대기면 그럴 수 있죠. 한창 좋을 때니까. 그리고 이게 위기가 홀수로 와. 아 그래요? 어, 아직 짝수일 수 있어. 음. 네, 짝수의 신혼. 짝수의 신혼 한번 모셔보고 있어봐야겠는데요 어디 계시죠? 역시 세대기라 곱다 자태가 상콤하다. 아니 이 텐션이 와 어마어마하시네요. 텐션. 어, 오랜만에 밖에 나가지고 와 집에만 있다가 뭐 이렇게 또 들고 오셔서 어, 관심이 가네요. 그러니까요. 어? 아, 이거 알아. 아, 저 브랜드 알고요 일단 주황색이면 무조건 다 고급스러운 거 아시죠? 미커보시나죠? 네. 근데 야 제가 진짜 오늘 여기 올려고 줄이라는 줄을 네, 이렇게 또 지금 굉장히 격양돼 있어요. 지금 격양돼 있으니까. 격식이기야. 니다 아, 제가 지금 이렇게 쉽게 흥분하는 것도 사실 이 영향을 받아서인 것 같은데요. 한국식 MBTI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한국식 네. 한국식 MBTI였어요? 저 MBTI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먹취향으로 아, 먹취향 MBTI를. 오, 재밌겠다. 아, 이거 간단하다. 두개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오케이. 되는 거예요. 네. 팥붕대, 슈붕. 하나, 둘, 둘 셋, 슈붕. 팥 슈붕. 어, 어어 아, 안 맞네 안 맞아. 아, 팥 맞지죠? <laughs> 붕어빵은 원래 팥. 붕어빵은 붕어빵? 팥이에요. 저도 팥. 팥. 진짜 나는 슈크림 너무 좋아하는데, 아, 좋아? 부드럽고. 와, 근데 슈는 계속 먹으면 좀 느끼하지 않아요? 계속 안 먹죠. 그래요? 아, 하스도 나랑, 나랑 안 맞아. 안 저도요. 그것도 나랑 안 맞아. 두 개만 드세요. 붕어빵을 하나 먹고 <laughs> 두개 이상은 안. 저는 <laughs> 저 하나 먹고 다른 걸 먹지 똑같은 걸 그렇게. 입이 짧고 나. 아, 그런 게 아, 갔어요. 방금 경멸하는 표정. 아, 진짜 <laughs> 죄송합니다. <큰일이래. 그냥> 폭식을 <laughs> 잘안 해요. <laughs> 점점 네. 멀어지세요. 점점 멀어져 아, 이거 진짜 이다 마른 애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. 뭐야, 다 똑같잖아요. 에이, 그 진짜. 자세히 안 봐서 그래. <laughs> 끝날 때 다시 봐요. <laughs> 그러면 일단 팝풍이 인기가 네. 있었고 다음 물복대 아나 이건 양보 없어 아, 복이 뭐예요 아, 복숭아+ 복숭아 아, 물렁물렁한 복숭아 대 딱딱한 복숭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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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오, 딱보. 전 딱보. 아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아삭한 그 식감이 좋아. 아. 그럼 사과를 먹어야지. 아삭한 게 아, 맛있으면. 사과랑, 게 맛있을 사과랑 복숭아 맛은 다르잖아. 아유, 그래도 네. 여러분, 복숭아는 물복도 손. 톱으로 껍질을벗길수 있느냐 그렇지. 없느냐. 아, 맞아 맞아까 지는 애들이 줄로물렁해도 물목이 아니야. 다까진 애들이 이렇게 맞아. 미끌미끌한 걸 잡고 맞아, 맞아. 맞아. 이렇게 춤추라면 어디 여기다 헤엄을면서 여기 뒹굴면서 이거를 막 닦아 달라고 씨. 해가 맞춰 먹어야 그게 무슨 얘기다. 그렇지. 어? 맞아. 많은 분들이 지금 아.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잖아요. 근데 우리 어. 취향 다 다른 거 알아요? 그냥 다, 다 다른 취향인 게 같은데. 시즌 1으로. 끝. <laughs> <laughs> 안 맞네. 안 맞아. 안 맞네. 다